제가 또 두 분만 이렇게 앞에 두고 노래하는 것도 처음인데요. 오히려 더 긴장이 되네요. <laughs> 네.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나의 사진 앞에서 울지 마요. 나는 그곳에 없어요. 나는 그곳에 있지 않아요. 죽었다고 생각 말아요. 아침엔 종달새 되어 잠든 당신을 깨워줄게요. 밤에는 어둠 속에 별 되어 당신을 지켜줄게요. 나는 천 개의 바람, 천 개의 바람이 되었죠. 저 넓은 하늘 위를 자유롭게 날고 있죠.
아, 대단합니다. 아니, 제가 살짝 울컥한 게 제가 작년에 그 모친상을 당해서
<laughs> 네. 음, 어,
가사를 듣는데 너무 갑자기 제가
어,
음.
음. <laughs>
<laughs> 아니, 늙어가지고 이게.
세상에.
음.
그 우리 서장훈님께서도 말씀 주셨지만 이 노래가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조금이나마 미약하나마 위안이 되고 위로를 드릴 수 있어서 저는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.
제가 원래 사실은 굉장히 멘탈이 약하지 않은데 아, 작년에 이제 큰일을 겪으면서 이 조금 이렇게
네네네. 음, 음,
음.
이런 노래들을 들으면 그게 좀 오고 그다음에 아 너무 감, 아니 아니 너무 감동적이고 제가 이 주책인데 느닷없이 갑자기 그 가사를 계속 곱씹으면서 듣다 보니까 어, 너무 슬퍼서.
음. 괜찮으셨어요? <laughs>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아닙니다.
예.
즐겨봐 E채널.